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신 것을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오늘도 함께 예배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도록 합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예배를 드리오니 기쁘게 받아주시고 오늘도 필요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함께 위대하신 주님을 힘껏 찬양합시다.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깃발을 높이 들고 흔들며 왕께 찬양해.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나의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나의 주 하나님. 깃발을 높이 들고 흔들며 왕께 찬양해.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나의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나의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너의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너의 주 하나님. 깃발을 높이 들고 흔들며 왕께 찬양해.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너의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너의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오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편 칠십육 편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입니다.
제칠십육 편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크시도다. 그의 장막은 살렘에 있으며 그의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 거기에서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 주는 약탈한 산에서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시도다. 마음이 강한 자도 가진 것을 빼앗기고 잠에 빠질 것이며 장사들도 모두 그들에게 도움을 줄 손을 만날 수 없도다. 야곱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꾸짖으심에 병거와 말이 다 깊이 잠들었나이다. 주께서는 경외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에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심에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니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일어나신 때에로다. 진실로 사람의 노여움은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요 그 남은 노여움은 주께서 금하시리이다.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그가 고관들의 길을 꺾으시리니 그는 세상의 왕들에게 두려움이시로다.
바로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크시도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셨고요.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 분인지를 분명히 알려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이 절입니다. 그의 장막은 살렘에 있으며 그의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 성전이 예루살렘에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봐서요. 이 시는 솔로몬 성전이 무너지기 전에 쓰여진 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하나님의 장막과 처소가 시온산인 예루살렘에 있다고 노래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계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역대하 육 장 육 절인데요. 예루살렘을 택하여 내 이름을 거기 두고 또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신지라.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이름을 두셨다고 말씀하셨죠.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을 완공했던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열왕기상 구 장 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하나님의 이름을 솔로몬이 건축한 성전에 영원히 두시고 그리고 눈길과 마음도 항상 성전에 있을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하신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 이후에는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울을 통해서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예수님을 믿고 성령 세례를 받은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아버지 하나님께 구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솔로몬에게 하신 말씀 그대로 우리에게 이루어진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에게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삼아주셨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말한 것처럼 여러분, 우리는 그 사실을 몰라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거룩한 이름을 영원히 우리에게 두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신을 거룩하게 잘 지켜야 되고요. 또 하나님과 더 친밀해져야 되고, 그리고 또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요, 의무가 아니라 특권이고 영광입니다. 마치 타국에서 조국을 대표해서 외교 활동을 하는 최고 직급인 대사와도 같은 거죠. 사실 그보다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영광스러운 겁니다. 우리가 성전이라는 게. 우리는 이 세상에 파견된 하나님 나라의 대사와도 같은 마음으로 영광스럽게 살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도록 합시다. 삼 절을 보시겠습니다. 거기에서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 적들의 공격과 방어를 완전히 하나님께서 무력화시키셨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성전을 거룩하게 잘 지켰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그 성전에 거하셨고요. 성전에 거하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모든 적들에게서 안전하게 지켜주셨습니다.
남유다를 히스기야 왕이 다스리고 있었을 때요, 북이스라엘은 이미 앗수르에게 멸망이 됐는데 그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가 다시 이 남유다를 멸망시키기 위해서 침공했습니다. 그때 히스기야 왕이 군대 지휘관들과 군사들을 모아놓고 이런 위대한 연설을 했었습니다. 역대하 삼십이 장 칠 절 팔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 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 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히스기야의 말을 여러분 군사들과 이 백성들만 들었던 게 아니고요. 하나님도 들으셨죠. 그리고 그 말을 들으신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믿음대로 되게 해주셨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거하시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대신해서 앗수르 제국과 싸워주신 거예요. 그때 한 천사를 보내주셔서 앗수르 군대를 완전히 멸하셨고요. 앗수르의 산헤립 왕은 고국으로 간신히 도망을 했지만 그러나 자기가 섬기는 신의 신전에 들어갔을 때 자기 아들들에게 살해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성전에 계셨을 때, 예루살렘 성전에 계셨을 때 그때는 어김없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안전하게 지켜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미 우리가 앞서 시편에서 봤듯이 후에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성전을 방치하거나 또는 그 성전을 더럽힌 채로 우상들을 숭배했을 때요. 그때는 하나님께서 성전을 떠나셨죠. 하나님께서 성전을 떠나시면요, 성전은 더 이상 성전이 아닌 겁니다. 껍데기밖에 남지 않은 성전은 이스라엘을 바벨론 군대로부터 지켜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도 파괴가 됐고요. 성전도 완전히 파괴가 되었던 거죠. 여러분, 우리 역시 이스라엘처럼 성전인 우리 안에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우상들을 들여서는 안 됩니다. 만약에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경고에 경고를 거듭하시다가 결국은 완전히 떠나실 수도 있다는 사실, 우리는 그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바울이 말한 하나님이 내버려 두신다 라고 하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성전을 잘 지키면요, 성전에 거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벽하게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말했던 거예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뭐냐 하면요, 우리가 드려야 될 영적 예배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의 몸을 드리는, 드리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거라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서도요, 성전은 다름 아닌 우리의 몸이라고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을 날마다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듯이 우리의 손, 우리의 발, 우리의 눈, 우리의 입, 이와 같은 우리의 몸과 지체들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에 맞게 사용하겠다는 이와 같은 믿음의 고백과 결단, 아, 이게 바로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매일 드려야 될 영적인 예배다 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적인 예배는요, 결코 어떤 추상적이거나 비현실적인 게 아닙니다. 지극히 실제적이고 현실적인 것, 이 몸을 통한 예배, 이게 바로 영적인 예배다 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가 되도록 합시다. 사 절을 보시겠습니다. 주는 약탈한 산에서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시도다. 하나님께서 적들을 멸하심으로써 전리품들이 가득한 산에서 영광과 존귀를 드러내셨다라고 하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이어서 오 절 육 절을 보시겠습니다. 마음이 강한 자도 가진 것을 빼앗기고 잠에 빠질 것이며 장사들도 모두 그들에게 도움을 줄 손을 만날 수 없도다. 야곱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꾸짖으심에 병거와 말이 다 깊이 잠들었나이다. 하나님께서 전쟁에 나서시면 적들이 아무리 강한 용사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전혀 대적할 수 없을 정도로 무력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고요. 또 누구도 도와줄 수도 없고, 그리고 병거와 말 등 뭐 아무리 강한 군대라 할지라도 완전히 쓸모 없어질 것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전쟁사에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도 우리는 너무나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영적 전쟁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영적 전쟁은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대신에 싸워주시도록 우리가 하나님 뒤에 숨는 거, 이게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영적 전쟁이에요. 악한 영들과 우리가 직접 싸우면 우리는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대신에 싸워주시면요, 우리는 절대로 질 수가 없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기십니다. 그래서 우리 몸을 날마다 거룩한 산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 뒤에 숨는 거고 하나님께서 우리 대신에 싸워주시도록 앞세우는 겁니다.
칠 절 팔 절을 보시겠습니다. 주께서는 경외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심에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니. 하나님의 진노는요, 감정적인 게 아니라 법적이고 또 공의로운 분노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요, 하나님은요, 사람처럼 홧김에 심판해버리는 어떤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죄와 악에 대해서 분노하시되 분명한 법적 기준을 가지고 공의롭게 심판하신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요, 변명을 하거나 또는 항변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도 확실하고 정확한 근거에 의해서 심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 절을 보시겠습니다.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일어나신 때로다. 하나님의 심판은 구원을 위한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려주고 있죠. 죄와 악에 대한 공의로운 심판은요, 의인들에게는 구원입니다. 세상 재판정에서는 온유한 의인들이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게 공정하게 심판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그와 같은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바로잡아 주실 것이라는 거죠. 인류 역사의 모든 불의한 재판들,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완전히 다 바로잡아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잘못된 재판을 한 사람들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때는요, 의인들의 모든 억울함을 하나님께서 풀어주실 거고요, 눈물을 닦아주실 겁니다. 이 세상에서의 삶이 의인으로 살기에는 너무나도 고달프고 또 억울한 일들도 많이 생긴다 할지라도요, 그렇더라도 하나님의 때를 믿고 기다리면서 인내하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궁극적으로 승리를 하는 길입니다. 십 절입니다. 진실로 사람의 노여움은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요 그 남은 노여움은 주께서 금하시리이다. 아, 참 사실 무슨 뜻인지 알기가 쉽지 않은 구절이에요. 새번역 성경에서는요, 이렇게 번역이 됐습니다. 진실로 사람의 분노는 주님의 영광을 더할 뿐이요 그 분노에서 살아남은 자들은 주님께서 허리띠처럼 묶어버릴 것입니다. 사람들이 분노하면서 악행을 저지르면요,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그럼으로써 사람들에게 찬양을 받으실 것이다. 아, 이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더 이상 악행을 저지르지 못하도록 원천 차단하신다 라고 하는 뜻이죠. 십일 절을 보세요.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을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모든 대적들을 심판하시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공개적으로 믿음을 고백하고 또 삶을 맡겨드림으로써 경배하라, 이런 뜻으로 볼 수 있고요. 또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굴복하라, 이런 뜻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을 의미한다면 전자를 의미하는 것일 테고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공개적으로 어, 감사와 믿음을 고백하라, 삶을 맡겨드리라, 이런 뜻으로 볼 수 있는 것이고요. 만약에 악인들을 의미한다면 후자, 다시 말해서 너희는 하나님께 굴복하라, 이런 의미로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다음 구절을 보면 제가 생각할 때는요, 굴복하라 이런 뜻이 맞지 않을까 싶어요. 십이 절을 보세요. 그가 고관들의 길을 꺾으시리니 그는 세상의 왕들에게 두려움이시로다. 세상의 권력자들이 아무리 수많은 사람들을 굴복시키고 또 노예로 부릴 만한 힘과 권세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절대자이시고 심판자이신 하나님 앞에서는 그와 같은 모든 힘과 권세가 다 꺾이고 하나님 앞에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라고 선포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요, 우리를 성전 삼아주시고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써 우리를 완벽하게 보호하시면서 대신 싸워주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힘을 압도하는 권세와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전 삼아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써 세상을 심판하시고 어, 모든 전쟁을 이기게 하심으로써 우리를 높여주실 겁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도록 합시다. 그리고 날마다 오늘도 당당하게 주님의 이름으로 이 세상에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며 살아가도록 합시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전 삼아 주셨고 또 우리를 완벽하게 보호하시면서 모든 악한 사람들, 모든 영적인 대적자들을 완벽하게 이기신다는 사실을 봤습니다. 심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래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의지함으로써 성전된 우리의 삶을 주님께 내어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몸을 산제물로 받아주셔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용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산 제물로 드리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